요한복음 이 장. 삼 일째 되던 날에 갈릴리 가나의 결혼잔치가 있었는데 예수님의 어머니도 거기 있었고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도 그 결혼잔치에 초대받았다. 포도주가 떨어지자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그들에게 포도주가 없습니다 라고 말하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여인이여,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말하였다. 그분께서 여러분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십시오. 거기에는 유대인의 정결의식에 따라 각각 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 개가 놓여 있었다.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항아리마다 물로 채우십시오 라고 말씀하시자 그들이 항아리를 가득 채웠다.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이제는 떠서 잔치 주관자에게 갖다 주십시오 라고 말씀하시자 그들이 갖다 주었다. 잔치 주관자는 포도주가 된 그 물을 맛보고서도 그것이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였으나 물을 떠온 하인들은 알고 있었다. 잔치 주관자가 신랑을 불러 그에게 말하였다. 사람마다 좋은 포도주를 먼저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다음에 덜 좋은 것을 내놓는데 그대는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군요. 예수님께서 이 처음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셔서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셨다. 그래서 그분의 제자들은 그분을 믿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예수님께서 그분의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는데 거기에서 여러 날 머물지는 않으셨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 그리고 앉아서 돈 바꾸어 주는 사람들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셔서 그들 모두를 양과 소와 함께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어 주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고 탁자를 뒤엎으셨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에게 이것들을 여기서 가져가십시오. 나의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의 집에 대한 열정이 나를 삼킬 것입니다. 라고 기록된 말씀을 기억하였다.
그때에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그대가 이러한 일들을 행하고 있는데 우리에게 보여줄 무슨 표적이라도 있습니까? 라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여러분이 이 성전을 허십시오. 그러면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세울 것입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말하였다. 이 성전은 사십육 년이나 걸려 건축된 것인데 그대가 이것을 삼 일 만에 다시 세우겠다는 것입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몸이 성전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셨을 때 제자들은 그분께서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명절 동안 예루살렘에 계실 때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들을 보고 그분의 이름을 믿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자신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으셨는데 이것은 그분께서 모든 사람을 아셨기 때문이다. 그분께서 사람에 대한 그 누구의 증언도 필요하지 않으셨는데 이것은 그분께서 사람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아셨기 때문이다. 요한복음 삼 장. 그러나 바리새인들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유대인의 관원이었다. 이 사람이 밤에 예수님께 와서 랍비님, 우리는 선생님께서 하나님에게서 오신 분임을 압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신다면 선생님께서 하시는 이 표적들을 아무도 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그대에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다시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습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사람이 늙었는데 어떻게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다시 모태에 들어갔다 태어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그대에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물과 그 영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육체로 난 것은 육체이고 그 영으로 난 것은 영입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다시 나야 한다고 내가 그대에게 말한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바람은 불고 싶은 곳으로 붑니다. 그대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듯이 그 영으로 난 사람 모두 이와 같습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어떻게 이러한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그대는 이스라엘의 선생이면서 이러한 일들을 알지 못하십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그대에게 말합니다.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지만 여러분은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땅의 일들을 말하였는데도 믿지 않는데 하늘의 일들을 말한다면 어떻게 믿겠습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이, 곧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 외에는 하늘에 올라가 본 이가 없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 같이 사람의 아들도 반드시 들어 올려져야 합니다. 이것은 그분을 믿는 사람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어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그분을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통하여 세상이 구원을 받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았는데 이것은 그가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심판은 이렇습니다. 곧 빛이 세상에 왔으나 사람들이 자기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입니다. 악을 일삼는 사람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나아오지 않습니다. 이것은 자기 행위가 책망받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를 행하는 사람은 빛으로 나아오는데 이것은 자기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진 것임을 나타내려는 것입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대 땅으로 가셔서 거기서 그들과 함께 지내시며 침례를 주었다. 한편 요한도 살렘 근처 에논에서 침례를 주고 있었다. 왜냐하면 그곳에 물이 많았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와서 침례를 받았다. 그때까지만 해도 요한이 감옥에 갇히지 않았다. 요한의 제자들이 어떤 유대인과 정결의식에 관하여 논쟁하다가 요한에게 와서 말하였다. 랍비님, 요단강 건너편에서 선생님과 함께 계시던 분, 곧 선생님께서 증언하시던 그분께서 침례를 주고 계시는데 사람들이 모두 그분께 가고 있습니다.
요한이 대답하였다. 하늘로부터 주어진 것이 아니라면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습니다. 내가 이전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분보다 앞서 보내어졌을 뿐입니다 라고 말한 것을 증언할 사람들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신랑을 얻은 사람은 신랑이지만 곁에 서서 듣는 신랑의 친구도 신랑의 음성을 듣고 크게 기뻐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런 기쁨이 충만합니다. 그분은 증가하셔야 하고 나는 감소되어야 합니다. 위에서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십니다. 땅에서 난 사람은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합니다. 하늘에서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십니다. 그분께서 보시고 들으신 것을 증언하시지만 아무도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참되시다는 것을 확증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며 또 그 영을 한량없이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시어 모든 것을 아들의 손에 맡기셨으니 아들을 믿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으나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생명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가 그 사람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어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그분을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려는 것입니다.